쏘나 이리 와라. 가쏘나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가. 오! 얘들아. 우리 향이.
물부터 올려놔야겠다.
씀용아, 씀용이 잘 잤어? 응? 오, 잘 잤어요. 밤에 안 추웠어? 씀용이 밤에 안 추웠어? 응? 음. 안녕하세요.
많이 나섰어?
네. 괜찮아졌어요.
욕보는만.
<laughs> 괜찮아요? 가스나 우유 먹자. 응? 쌈용아. <laughs> 동백이 알았어. 동백이 울지 마. 우리가 다 여기 있어. 아가, 아가 왜 자꾸 우나? 아가 왜 우나? 자, 가스니, 쌈용이. 준영아 이리 와. 향아 이리 와. 우유 먹자. 가쏘나. 맛있게 먹었어? 응? <laughs> 그만 먹어, 영철이. 조금만 더 먹지. 오이야, 오이야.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자, 동백이, 응, 동백이. 아이고. 동백이도 이제 털이 빠지기 시작하는구만. 영철아, 영철아, 응? 철아, 이리 와봐. 우리 철이 이리 와봐. <laughs> 아이고, 우리 철이. 영철아, 그러고 보니 약을 안 먹었네. 빨리 약 먹어야겠다.
<laughs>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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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용이가 냄새 맡아. 삼용아, 영철이가 싫대. 삼용이 영철이가 싫대. 하지마. 가스오나, 네 집 좀 봐라. 응? 갑순아, 집이 이게 뭐야? 어, 언니야 다리도 아픈데 집 이렇게 지저분하게 쓸 거야? 어? 어? 매트를 깔아야겠어, 언니가. 그거 못 알아 들어가 봐. 응, 그래. 깝순이 집이야. 갑순이네 집인 거 아는데 깨끗하게 좀 쓰자. 응? 언니가 청소해줄게. 응? 청소하지 마. 언니 하지 마. 갑순이네 집이니까 언니 하지 마. 아야, 언니 다리 아프네. 아야, 아야. 아야, 언니 아프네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안 할게. 깝순이네 집 안 할게. 응, 안 할게. 여기 쓰레기만 치워줄게. 응. 아따. 알았어, 알았어. 자, 이거는 깨끗이 빨아놨다가. 아이고, 삼용아, 산책하고 싶지? 아이고, 미안해. 누나 빨리 나서서 삼용이랑 산책할게. 응? 날씨도 선선해지고 요즘 산책 가기 딱인데. 아이, 참. 나 얼른 나설게. 응? <laughs> 빅보이. 아이고. 돈배가 언니 손 안 아파. 물지 말고 자. 응? 그게 뭐야? 너 사냥하는 거야? 사냥 연습해. 응? 아야. <laughs> 뭐야 뭐야. 아야 아야. 이런 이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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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영철이 형이 저기 누워있다.
갑순이가 남긴 밥 먹을 거야? 어이구 착해. 웬일이야? 갑순이가 남긴 밥도 먹고. 많이 먹어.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영철아 따스워? 응? 이제 햇빛이 안 뜨겁고 따숩지? 가을이라 그래, 가을이라. 누나가 쭈그려 앉지를 못해갖고 영철이 마사지도 못해주네. 응? 철아. <laughs> 동백이 잘 거야? 어이구, 대답해줬어요. 아이고, 예뻐요. 네, 편안하게 자요.